천이백사십 년 동유럽에 위치한 헝가리 왕국, 크로아티아 왕국, 오스트리아 공국은 공포에 질리고 맙니다. 말을 탄 괴물들이 몰려온다는 소문이 들려왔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그 소문은 사실이었죠. 연합을 맺고 팔만 명의 병력을 모아 괴물들에 맞선 세 나라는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으며 전투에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만나는 모든 것을 불태우는 대군을 거느린 남자의 이름은 바로 그 유명한 칭기즈칸인데요. 전 세계의 이십 퍼센트를 지배하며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단일 제국인 몽골 제국을 건설했던 칭기즈칸. 그의 생애는 언뜻 보기엔 건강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적대 부족에게 아버지가 독살당했고 그 후에는 그들이 보낸 추격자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오랜 기간 동안 산속에서 숨어 지내야만 했는데요. 다른 기록에 따르면 중국의 노예로 잡혀 갖은 학대를 당하기까지 했다고 하죠. 이후 성인이 된 칭기즈칸은 모두가 알다시피 거대한 정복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당시 전쟁터의 위생 상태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열악했는데요. 건강했던 사람이 중병에 걸려 사경을 헤매는 것이 일상일 정도로 좋지 못한 환경에서 수십 시간씩 말을 타며 검을 휘두르고 암살 위협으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던 칭기즈칸. 이야기만 듣고 보면 이른 나이에 숨을 거두었을 것만 같죠. 놀랍게도 칭기즈칸은 당시 기준으로 장수했다고 볼 수 있는 나이인 만 육십사 세까지 살았습니다. 심지어 이건 역시 자연스러운 병이나 노화로 인해 사망한 것이 아닌 말에서 떨어진 후유증이 원인이었다는데요. 칭기즈칸의 장수에는 특별한 비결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이었다고 하죠. 이 주황색의 동그란 과일은 산자나무의 열매인데요. 칭기즈칸의 삼 대 보물 중 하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칭기즈칸은 산자나무 열매를 정말 아꼈다고 합니다. 일명 비타민나무로 불리기도 하는 산자나무는 그 별명처럼 비타민으로 가득 찬 열매를 맺는데요. 그게 어느 정도인가 하면 약국에서 시판되는 비타민제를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양의 비타민씨가 들어있다고 하죠. 산자나무 열매는 일반적으로 사백오십 밀리그램에서 육백 밀리그램, 최대 이천 밀리그램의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사과의 무려 이백 배에 달하는 수치라고 합니다. 여기에 레몬의 열다섯 배에 달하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기미와 주근깨를 예방하고 피로회복에도 큰 효과가 있죠. 또 간이나 혈액순환에도 큰 도움을 줄 뿐더러 각종 필수 아미노산까지 골고루 함유되어 있어 러시아에서는 러시아 인삼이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는 산자나무 열매. 이것만 해도 산자나무 열매를 먹어야 할 이유는 충분하겠지만 산자나무의 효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 색소 침착을 억제해 누구라도 새하얀 피부를 갖게 해주는 것은 기본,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피부의 주름까지 개선되는데요. 여기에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쓰리와 항산화 물질인 미네랄 성분 등이 노화의 주 원인으로 작용하는 활성산소를 약화시켜 시간이 멈춘 듯한 동안을 손에 넣게 해준다고 하죠. 또 체내 지방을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따로 없습니다. 심지어 산자나무 열매에 포함된 이소람네틴이 몇 년 전 연구를 통해 항염증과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까지 밝혀졌다고 하는데요. 이런 효능들 덕분에 산자나무 열매는 최근 슈퍼베리라는 멋진 별명까지 얻게 되며 전 세계에서 아주 큰 주목을 받고 있죠. 티베트의 승려들이 약용으로 섭취했던 기록도 남아있을 정도로 고금을 막론하고 효능을 인정받고 있는 산자나무 열매가 얼마나 대단했던지 몽골에서는 이런 일화가 아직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잦은 전투와 기나긴 행군 과정에서 병들고 지친 말들이 늘어나자 칭기즈칸은 이런 말들을 고비 사막에 버려두고 가기로 결심했는데요. 그런데 며칠 뒤 버려두었던 말들이 쌩쌩해진 모습으로 칭기즈칸 앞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알고 보니 이 말들이 고비 사막에 자생하는 산자나무의 열매와 잎을 따먹으며 건강을 회복했던 것이었는데요. 돌아온 말들은 털에 윤기가 잘잘 흐르는 예전보다 더욱 건강해진 모습을 하고 있었다고 하죠. 이처럼 죽어가는 말도 살려낼 정도로 어마어마한 효과를 자랑하는 산자나무를 보고 홀딱 반해버린 칭기즈칸. 자신은 물론 병사와 말에게도 산자나무의 열매와 잎을 주기적으로 먹인 결과 무적의 군대를 이끄는 정복군주로서 전 세계를 호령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에 들어서는 이천십육 년 유엔 산하 식량농업기구가 북한 주민들의 영양실조를 해결하기 위해 실시했던 대북 지원 사업에서 제일 먼저 양강도 일대에 산자나무를 심었다는 사실이 이 열매의 효능을 똑똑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새콤하고 몸에 좋은 산자나무 열매는 현재 국내에서 가루 형태로 시판 중에 있죠. 간단하게 물에 타서 드셔도 좋고 우유나 두유 혹은 요거트에 넣어 드셔도 되기 때문에 섭취에도 큰 어려움이 없다고 하니 꼭 한번 그 효능을 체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산자나무 열매가 입에 맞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다행히도 산자나무는 열매만 몸에 좋은 것이 아니라고 하죠. 잎과 줄기, 씨앗에도 미네랄과 각종 아미노산, 오메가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씨앗에서 추출한 기름이 함유된 샴푸나 화장품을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잎과 줄기는 차로 우려내 독특한 향을 즐기실 수도 있는데요. 향만 좋은 것이 아니라 아토피나 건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 해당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생명수가 따로 없다고 하죠. 오늘은 칭기즈칸의 건강 비결인 산자나무 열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산자나무로 가득 찬 하루를 보내시며 건강과 젊음을 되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 장쌩티비였습니다.